봉구야 말해줘. 비밀이야. 우린 너만의 비밀 친구. 봉구. 자, 용기 내봐. 오늘도 우린 네 편. 파바. 내 마음 위로하는 파바의 눈빛. 언제나 힘을 주는 봉구의 한마디. 봉구야 말해줘. 내 꿈은 발레리나.
나영아, 택배 왔다.
와, 내 발레복인가 봐. 나 이제부터 발레 배우기로 했거든. 그래서 엄마가 발레복을 사주셨어. 어떤 모양일까? 어떤 색일까? 빨리 입어보고 싶은데 왜 이렇게 안 열려? 와, 분홍색 발레복이다. 예쁘다. 인형들이 입는 옷 같아. 이 옷 입고 발레하면 정말 멋지겠다. 얼마나 예쁜지 한번 입어볼까? 아, 예쁘다.
오, 정말 예쁘네.
네.
나영이 발레 열심히 다닐 거지?
네.
정말?
네. 오늘은 발레를 처음 배운 날이야. 얼마나 재밌을까? 가슴이 두근두근 콩닥콩닥. 여기가 발레 교실이야. 와, 친구들 많다. 다들 발레복 입고 준비하고 있네. 나도 발레복으로 갈아입고 발레 슈즈를 신었어. 아, 왠지 떨려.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오늘 나영이라고 새로운
선생님이 친구들한테 날 소개해 주셨어.
수업해보자.
수업이 시작됐어. 음악에 맞춰 선생님이 하시는 대로 따라하는 거야. 선생님은 예쁘고 스트레칭을 잘하셔. 나도 선생님처럼 앞으로 쭉,
준비, 더.
이번엔 뒤로 쭉.
자, 발레 꽃이 피었습니다.
지금은 놀이 시간이야. 내가 술래가 됐어.
시작. 발레 꽃이 피었습니다.
잡았다. <laughs>
꽃이 피었습니다.
발레 꽃이.
도망가자! 빨리 빨리 빨리!
언니 출발. 허리, 손.
발레 수업은 정말 재밌어. 난 발레 수업이 참 좋아.
옷 갈아입고 집에 가자니까.
엄마, 나 이거 입고 집에 갈 거예요.
어, 사람들이 다 쳐다보잖아.
싫어요.
발레는 발레 학원에서 입어야지, 발레 할 때.
싫어요.
어, 말 안 들으면 너 발레도 안 보낸다?
나 발레 좋아해요.
정말?
집에 와서도 발레 시간에 배운 걸 연습했어. 앞으로 쭉, 뒤로 쭉, 발끝으로 뛰다가 풀짝풀짝. 그 다음 한 바퀴 돌고 풀짝, 또 한 바퀴 돌고 끝!
우와, 나영이 발레복 입으니까 정말 예쁘다.
진짜 발레리나 같아.
그치, 나 나중에 발레리나 될 거다.
우와.
자, 앙방 일 번. 시선 보고, 손 보고, 반대손.
두 번째 발레 시간이야. 오늘은 좀 더 어려운 동작을 배운다고 했어. 나는 선생님을 보고 그대로 따라했어.
칠 번, 칠 번 뭐였지? 만세.
백조처럼 예쁘게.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바람이 좀.
이번엔 더 어려운 동작이야.
plié 하나, 바 잡고, 깊게 앉아. 나영아, 천천히 가슴 펴고, 가슴 쭉 펴고. 발을 이렇게 하늘 보고 반드시. 나영아, 무릎 힘주고, 가슴 이렇게 뒤로 버티는 거야, 바르게. 옳지. 조금 힘들지 참아보자. 여기 좀 참아보세요. 기다려. 나영아, 바르게.
아이고, 힘들다.
자, 더 높이.
이번엔 풀짝풀짝 뛰는 거야.
앞에 보고 또.
선생님은 더 높이 뛰라고 하시지만 난 힘들어서 못하겠어.
옳지, 쭉 가세요. 더 높이. 더 높이, 옳지.
선생님이 더 열심히 하는 친구부터 엄마한테 간다고 하셨어.
자, 아리 출발.
그래서 난 열심히 점프 점프 했지.
더 높이, 아리야. 손 옆으로. 태양이도 옳지. 쭉.
아휴, 힘들다. 수업 언제 끝나지?
옳지.
나 발레 너무 못해. 다른 애들은 잘하는데.
나영아, 너무 실망하지 마.
그래, 우리가 볼 땐 너 진짜 발레리나 같아.
아니야.
진짜야.
진짜야.
정말?
응, 너도 네가 발레리나라고 생각해 봐봐.
그래, 발레리나들은 보통 때도 이렇게 걷지. 허리를 쭉 펴고 발끝으로 사뿐사뿐.
이렇게?
그래.
그렇게. 발레리나는 리모컨을 가져올 때도 발레하듯이 하지.
발레리나는 양말을 벗을 때도 발레하듯이,
네.
엄마 심부름을 할 때도 발레하듯이.
화분에 물을 줄 때도 발레하듯이. 어, 어. 어때? 발레리나처럼 행동하니까 진짜 발레리나가 된 기분이지? 그치?
음, 잘 모르겠어.
그래, 이렇게 하면 나영이가 진짜 발레리나처럼 보일 거야.
어떻게?
어떡해?
긴 머리카락을 위로 올리는 거야.
머리? 와, 머리 올리니까 예쁘다. 발레리나처럼 두 팔을 쭉 뻗고 뱅그르르 뱅그르르.
우와, 나영이 머리 올리니까 진짜 진짜 발레리나 같다.
그래, 왠지 발레도 더 잘하는 것 같은데?
그래? 난 발레가 좋아. 지금은 잘 못하지만 이 다음에 커서 발레리나가 되고 싶어. 열심히 연습하면 나중엔 잘할 수 있겠지? 그땐 정말 멋진 발레 공연을 보여줄게. 약속.